그렇지! 방금 좋아! 그대로!
나이스!
환성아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그렇지, 그렇지, 계속해, 계속해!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좋았어,
야, 유한수 미쳤다. 그렇지.
3번 화이팅!
그렇지.
이거야!
완전 잘한다.
화이팅!
밀었잖아요.
여기 가브!
야, 가서 빨리 줘. 사이드. 밀었잖아.
태구 화내는 게 웃겨. 오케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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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그렇지, 유한수. 유한수 나이스.
영아, 벌려!
오.
침투 말고 벌려! 재영아, 재영아, 저기 잡아줘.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잘하고 있어!
좋아, 좋아!
한 골만 넣으면 돼!
You are my sunshine.
My only sunshine.
Nice.
좋아! 좋아, 좋아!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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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그냥 해, 그냥 해. 골 밑에 줘. 살아. 골 밑에 살아. 골 밑에 있어, 골 밑에 있어, 그냥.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됐다. 아, 까비, 까비. 아, 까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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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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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나이스! 오케이! 우리 거, 우리 거.
좋았다.
아까 계속 붙어, 계속 붙어, 괜찮아. 계속 붙어.
그렇지, 명호.
그렇지. 하나 잘하고 있어. 계속 붙어. 그냥.
잘한다, 잘한다. 좋았다.
왜 이렇게 어렵냐?
그냥 맞아. 발 넘어가고 워킹이라고. 슛! 가자.
아이고, 살려줘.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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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오케이.
그렇지. 뒤에, 뒤에.
오케이.
밀어내, 밀어내. 괜찮아, 푸시해버려.
이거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오케이.
그렇지, 그거야.
나이스.
목이 너무 아파 지금. 내일 되면 또 괜찮아.
잠깐 잘한다.
괜찮아. 3번 화이팅!
괜찮아, 괜찮아.
Nice.
그렇.
Nice.
야, 긴장할 텐데.
우. 전예성, 전예성, 전예성,
전혜성,
예성, 전예성, 전예성.
전혜.
어.
너무 아쉽다. 아쉬웠어, 아쉬웠어.
김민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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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민성. 예! 와!
야, 자기 거 안 들어갔다고 기분 좋아하는데 너무 웃겨.
그렇지, 그렇지, 패스.
우와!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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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제발, 명호, 명호.
오케이!
그렇.
야, 천천히, 천천히. 잠깐만, 천천히 봐. 천천히, 천천히. 급하게 할 필요 없어. 급하게 할 필요 없어.
아, 까비, 까비.
화이팅!
침착해, 괜찮아. 재영아, 시간 많아. 침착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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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안돼. 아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5분 남았다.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야, 충분해, 충분해. 5분 충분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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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오케이.
Nice, nice 전화성. Nice, 좋았어, 전화성. 방금 민강이 야마 들었어. 주경이가 쳐가지고 등에다 쳐서 가져가려고.
Nice, nice 드리블, nice 드리블.
천천히 해, 엘리야, 천천히 해.
그렇지.
야, 너가 해봐. 너가 해봐.
그렇지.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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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오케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그렇지.
맞아, 두경이 블로킹. 아니, 스크린. 슛. 위험했다. 스크린 해줘, 스크린.
빨리, 빨리, 빨리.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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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와서, 와서.
Nice!
Nice! Nice! Nice 패스! 왜 이렇게 잘해? 뭐야? 누구야? 야, 로빙 패스 너무 좋아.
애들 지쳤다.
어, 진짜. 모드리치 뭐야? 야, 환석아, 스크린 줘, 스크린, 스크린 해줘.
아, 역시 결승이라 그런가 좀 타이트하다.
아, 저 공만 건드리면 괜찮아. 네? 공만 건드리는 거야. 아예 상관없어.
야, 민가 왔다. 존이다, 존. 아, 까비.
오케이!
아, 됐다. 아, 까비. Back, back, back. 뒤로, 뒤로, 뒤로. Nice!
예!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야,
아니야, 아니야. 이럴 땐 조용히 해줘. 집중할 수 있게.
상대팀 할 때 일부러 집중 안 되라고.
민강이라면 할 수 있다. 자유투의 마술사?
어, 쓰리 샷인데.
쓰리 샷 너무 좋아. 민강이? 민강
괜찮아!
민강 bank shot. 민강 bank shot.
예!
그런
민강 한 번만 더 bank shot.
예!
그런 nice 로밍 패스.
Nice! Nice!
뭐야? 사람 죽이겠다. 로밍 패스 너무 잘했다.
야, 천천히 해, 지금 마음 급하다.
가자.
Go 이거!
오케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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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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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붙어 붙어 병아 너가 붙어 너가 붙어.
못한다 못한다. 잘한다. 잘하네 이거.
한방 화이팅!
화이팅!
야, 천천히 천천히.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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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그렇지.
한방 화이팅! 야 귀엽다. 사랑스럽다.
화이팅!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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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180으로 줄이고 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말리지 말리지 마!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그냥 슛해 슛해. 슛
오.
슛해봐 슛해봐.
아이고! 마지막까지!
뛰어 뛰어. 화이팅!
슛, 슛, 슛! 시간 없어, 슛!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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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